안녕하세요, 현명한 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어, 씨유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이 원피스 이 시리즈가 있더라고요. 뭐 상디 것도 있고 지금 루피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이 화끈한 매운맛 루피의 불타는 라면 준비해 봤습니다. 씨유에서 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어, 조리 방법이 끓는 물이랑 전자레인지 조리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 전자레인지 조리 방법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친구 그리고 안에 실이 있다고 하니까 실까지만 한번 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음, 누가 나오면 좋으려나? 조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조로. 보자. 실이 어디 있나? 여러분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뭐가 나왔을까? 뭐야 이거? 누구요? 야, 진짜. 아, 진짜 손. <laughs> 자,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 <laughs> 그럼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해봤습니다. 뭐 안에 건더기 스프는 요 친구 이 소용돌이 어묵이라 해야 되나? 이 나루토 어묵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요거 빼고는 왕뚜껑이랑 진짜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진짜 불타는 라면답게 색깔이 어마무시합니다. 색깔이 생각보다 이거 보, 보, 보이시나? 약간 그 예전에 그 신촌 헤드라 느낌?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 말 그대로 매워요. 어, 불타는 라면 답네. 어, 음, 국물 라면, 국물 맛은 신라면 쪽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아, 따뜻하구나. 맵기는 음, 진짜 신라면 제페토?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고, 맛은 신라면이랑 진라면이 조금 섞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평범한 그런 느낌의 라면인데 매운 거는 어, 엄청 컨셉 잘 잡았네요. 엄청 맵습니다.
음. 어디서 만든 거냐 이 친구는? <clears throat> 팔도네. 팔도가 만들었네요. 아, 금이 뜨거라. 아우, 생각보다 근데 괜찮게 잘 만들었네요. 아, 아, 음, 생각보다는 더 맛있다. 약간 요거는 이벤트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건 계속 나올 라면이 아니거든요. 근데 다들 한 번씩 어디 드셔보셨을 만한 그런 맛이기 때문에 어우, 어우 뜨거. 아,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루피의 불타는 라면 한번 먹어봤습니다. 이 친구 음, 생각보다 이런 어, 약간 곧 사라질 그런 라면이지만 어, 이벤트성으로 나온 라면이지만 생각보다 괜찮아요, 맛이. 네. 진라면이나 신라면 묘하게 섞어놓은 맛이다가 어, 맵기는 하, 상당히 매운 편인데 틈새 라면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살짝 더 매울 수도? 입안에 제가 크게 안 남는다 했는데 지금 입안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자극적인 매운맛은 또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어, 이게 다시마 같은 것도 있는데 이 씹히는 식감도 좋고 면은 확실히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어, 조금 얇고 어, 국물이 쏙 배어 들어가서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어, 이 전자레인지 조리법 자체가 면에다가 국물이 쏙 빼는 그 맛을 원, 이, 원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천팔백 원 가격이지만 요즘 물가 상승 고려하면 그냥 컵라면 기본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우석 그지 같은 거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 그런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간단하게 하나 정도, 어, 먹어보셔도 괜찮은 라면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